안녕하세요. 공유창고 전문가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병입니다. 오늘은 저희 울산 남구점을 가지고 공유창고를 오픈해서 어떻게 매출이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공유창고 창업을 어떻게 접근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울산 남구점은 지난 십이월에 공매를 통해 낙찰을 받았고 부지 조성을 완료해서 올해 이월 이십일에 오픈을 했습니다. 합계 예산은 토지 구입과 보관 컨테이너 설치비를 포함해서 팔억 오천만 원을 계획하였고 일 차로 칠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가동률이 올라가면 추가적으로 보관 컨테이너를 설치해서 약 팔억 오천만 원을 투자하게 됩니다. 오픈 후 육 개월 차인 현재 가동률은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매출은 약 삼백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겨우 은행이자만 나오는 수준입니다. 이렇게 가동률이 올라가면 일 년 차인 내년 이월이 되면 한 육십 퍼센트 가동률이 되고 일 년 육 개월이 지나면 구십 퍼센트 가동률이 되어서 매월 천만 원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보관 컨테이너를 설치해서 최종적으로는 매월 천오백만 원의 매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즉 이천이십육 년에는 연간 일억 팔천에서 이억 사이의 매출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매출에서 은행 이자와 마케팅 비용, 그리고 운영비를 연간 오천만 원으로 설정하면 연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년이 지나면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 부동산을 구입했는데 이 정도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칠억 원을 투자하고 육 개월이 지났는데 월 삼백만 원 매출이 나오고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현재 울산 남구점의 가동률 추이는 예상보다 조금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상보다 가동률이 조금 낮은 이유를 찾자면 두 가지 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위치가 도심지에서 떨어져 있어서 접근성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규모가 조금 큽니다. 만약 규모를 줄였다면 가동률이 지금보다 높았을 것입니다. 공유창고 구 년차인 저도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의 이런 경험을 통해서 공유창고 사업을 고려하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농부의 마음을 가진 분이 하셨으면 좋습니다. 공유창고 사업이 무인이라서 직장 다니면서도 할 수 있고 관리도 편하니까 너도 나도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커피숍이나 라면집처럼 오픈만 하면 손님이 저절로 찾아올 것이라는 착각을 하면 되지 않습니다. 공유창고 구 년차인 저도 울산 남구점을 통해서 접근성과 수요 그리고 규모의 적정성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양하고 꾸준한 마케팅을 통해서 알리고 기다리는 것이 답입니다. 즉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농부가 봄에 씨앗을 뿌리고 가을에 수확을 하는 것처럼 이 공유창고 사업은 이 년짜리 농사이고 이제 육 개월 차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풀 뽑고 비료 주고 물을 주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초기 육 개월간은 적자를 예상하셔야 합니다. 공유창고는 커피숍처럼 오픈하자마자 바로 매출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매월 들어가는 관리비, 운영비, 은행이자, 마케팅 비용은 첫 달부터 고정적으로 들어갑니다. 이 사업을 시작하실 때는 꼭 육 개월 정도의 운영 비용을 확보해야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 매월 들어가는 고정 비용이 이백만 원이라면 공유창고 스무 개 정도는 채워야 고정비를 뽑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획을 세워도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사업입니다. 공유창고 사업은 처음부터 적자 구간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자기 부동산에서 하시면 좋습니다. 공유창고 사업은 한번 투자를 하고 십 년, 이십 년을 바라볼 수 있는 장기적인 사업입니다. 장기적인 사업에 있어서 가장 불확실한 변수는 부동산이라는 것입니다. 내 부동산이 아니라면 임대료 인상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 부동산 개발로 인해서 운영되고 있는 공유창고가 문을 닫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동산이라는 불확실한 변수를 이, 없애기 위해서 저는 공유창고용 부동산을 구입을 했습니다. 지난 구 년간 공유창고 사업을 얻은 가장 큰 인사이트가 자기 부동산에서 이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인구 오십만 이상의 도시에서 공실상가나 공실건물 그리고 토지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에게 공유창고 사업을 추천드리는 이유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어떤 부동산을 구입하면 좋을까? 수익률이 연간 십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는 가성비 있는 부동산을 구입해야 합니다. 공유창고 사업은 공간 임대업의 특성 때문에 공간의 크기에 따른 매출 예상이 가능합니다. 또한 부동산 구입과 시설비 합계를 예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비 대비 수익률을 예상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실평수 오십 평의 상가를 삼억에 구입했다면 시설비를 포함해서 사억 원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수익은 월 오백만 원 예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만약 대지를 평당 사백만 원에 구입했다면 토지 비용 사억과 시설비 일억을 포함해서 오억 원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수익은 매월 한 사백만 원 정도 예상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약 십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부가적으로 인구수라든지 접근성, 부동산의 가치 상승 등의 다양한 변수가 있지만 단순하게 수익률이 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면 저는 성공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공유창고 사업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사업입니다. 목표로 하는 가동률 칠십, 팔십 퍼센트가 되면 매출과 수익이 안정화되고 장기적인 수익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른 사업과 달리 시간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됩니다. 또한 부동산을 장기 보유함으로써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고 자본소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울산 남구점 육 개월 매출과 이에 따른 공유창고 창업을 어떤 각도에서 접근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상 공유창고 전문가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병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